있잖아. 나 배꼽 시계가 5분이 늦어갖고 늦었어. 미안해.
예, 감사합니다. 아, 야, 야, 아, 뭐죠? 이런 게 애교죠. 아, 이런 거 애교예요.
아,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시계가 아니고 배꼽 시계가 5분이 늦었어.
이런 게 애교죠. 예, 배꼽 시계! 배고픈 시간을 알려주는 걸 예전에 배꼽 시계라고. 예원 씨. 수지 씨는 잘 모르시는군요. 아, 옛날 개그예요. 옛날 개그. 예, 옛날 개그예요. 예. 예원 씨가 잘하면 나이를 속였을 수도 있어요. 예. 자, 좋습니다. 민 씨부터 한번 가봐도 될까요?
네.
민 씨에게는 다른 상황 드릴까요? 아니면 이 똑같은 상황으로 갈까요?
네, 다른 상황으로.
다른 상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빠에게 보여주는 애교 한번.
어.
아빠.
아빠 말고.
아빠 아니에요?
네네네.
아, 이거 알겠습니다. 죄송해요. 남자친구한테 할까요?
네.
네.
네, 남자친구한테 배고파서 밥 사달라고 애교 부리는 거예요.
잘할 것 같아, 네.
자, 준비, 시작!
오빠, 나 배고파.
<laughs> 멤버들이 되게 놀래하는데요? 이런 경우가 없나요?
뭐지? 네, 죄송합니다.
와, 방금 전에 지아 씨가 딱 한마디 했어요. 뭐지? <laughs> 자, 우리 페이 씨 가보겠습니다.
페이 언니, 페이 언니.
네, 자, 페이 씨.
아, 왜 그래? 아, 우리 4명 다 하는 거예요.
예. 예, 4명 다 하는 거예요. 예, 페이 씨. 자, 오늘 캣우먼 같은 안경을 쓰고 오셨어요.
네. 네.
예.
저희 쌩얼을 가리기 위해서.
자, 예, 축하드립니다.
네.
자, 어떤 애교 보여드릴지 궁금합니다.
네.
상황을 하나 정해드릴까요?
네.
아, 그럼 뭐, 혹시나 한국말로 애교 아니면 중국어로 하셔도 돼요.
아,
예.
아, 한국말 말고.
한국말도, 예.
아, 충분해요? 충분해요? 좋습니다. 자, 예원 씨 상황 하나 주시죠.
네, 그럼 뭐 이제 길을 가다가 너무 사고 싶은 상품이 있는
네.
아!
거예요. 사달라고 쪼릴 때.
백, 백.
명품백 사달라고, 남자친구한테.
쫄라요, 쫄라.
명품백!
어.
명품백 사달라고. 자, 준비.
시작!
시작.
나 이거 좋은데. 감사합니다. 너무 약했나?
예, 낙이 약했어요.
예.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다른 상황, 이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아, 다른 상황? 아, 요거 어려워요?
어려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남자친구가 삐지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내가 남자친구야.
네.
나 삐졌어요, 지금.
아, 우리 민 씨가 남자친구라고 생각하시고 삐졌어요. 풀어줘야 돼요. 시작.
베이비, 화내지 마.
아, 베이비 좋다, 베이비.
베이비. 오.
아, 남자친구한테 베이비라고 부르나 봐요.
아니, 그냥, 왜냐면, 한국,
네.
뭐, 자기야.
당황하셨는데요? 지금 당황한 것 같은데요?
아니, 왜냐면,
자기야, 자기야, 이런 거. 예.
애칭, 애칭.
자기, 잘 몰라요.
아, 잘 몰라서.
아, 그런 거예요?
예.
아, 죄송합니다. 너무 몰아갔지? 예, 미안해요. 자, 우리 지아 씨 만나보겠습니다.
지아 언니.
지아 씨가 화난 상황 하고 싶어요?
저 화나는 상황. 아, 화나는 상황.
좋습니다.
네.
자, 우리 수지 씨가 남자친구예요. 수지 씨 한번 삐져주세요. 화 한번 내주세요. 남자친구가. 자, 어이!
왜 이렇게 늦게 와? 많이 기다렸는데.
나 방금 뭐 예쁜 거 뭐지?
거예요.
뭐지?
아, 근데 진짜 저희 애교 너무 없어요.
괜찮습니다. 여러분, 수지 씨가 기다리고 있잖아요.
네, 우리 막내, 미스에이 막내니까 막내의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원래 애교하면 막내, 막내하면 애교예요.
네. 진짜 흥분하다.
자, 수지 씨가 백 하나 달라고 해주세요.
네. 네.
요거 꼭 사달라고 해야죠.
네.
자, 백 하나.
궁금하다.
아, 뭐 아니면 뭐 좋아하는 거 있어요?
남친한테.
요즘 갖고 싶은 게 뭐예요?
요즘 갖고 싶은 거예요?
네, 솔직히.
네.
뭐 먹고 싶은 거라든지 아무거나 다 괜찮아요.
아, 배고픈 걸로요.
아무거나, 아무거나.
배고픈 걸 할 거예요.
네.
좋습니다. 자, 우리 민 씨가 한번 화내주세요.
네. 네.
예.
뭐 어떻게 화내요, 배고픈데.
그냥 화내요, 막.
야, 너는, 어?
잘했어. 그래.
너 뭐, 어?
어?
라라라.
아, 사줘. 배고파. 뭐하는
아, 뭐래!
안 돼, 안 돼.
아,
미스 이러면 안
정말
이야.
됩니다.
미스에이는.
아, 그러면 제가 이제
예. 네.
아.
애교, 모든 애교의 그 통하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방법을 하나 알려주신다고.
네,
방법이 있어요.
예.
알려주세요.
모든 걸 다 통해요. 그냥 끝에 히읗을 그냥 넣으면 돼요.
히읗을.
네. 뭐 왜냐면 뭐 배고파, 배고프다거나 뭐 사달라고 할
히읗.
배고파, 히.
때나 사주세요!
아.
배고파요!
오.
휴!
여러분, 배워볼까요? 자, 먼저 어떻게 해요?
오빠 사주세요!
자, 시작.
오빠, 사주세요.
잘한다! 잘한다! 다른 것도 알려주세요. 예.
다른 거요?
예.
다른 건 그러면, 발음을 아까 수지 씨가 했던 것처럼 발음을 세게!
네. 세게!
세게 하면 되죠.
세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어떻게 해요?
나 저거 샀죠?
아, 마지막을.
응, 배고파.
아, 나 저거 사줘 배고파를 이어서 시작.
나 저거 샀죠?
자, 여러분, 시작.
배고파.
나 저거 샀죠, 배고파.
아, 잘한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예원씨.
예, 차리면 되겠네요.
학원 하나 차리세요. 예, 예, 예.
예. 여러분들 오세요.